네, 이번에는 제가 소리를 하러 가볼 텐데요. 네, 제가 왔다 갔다 하느라 굉장히 바쁠 예정이에요. <laughs> 네, 어, 여러분들 박미정 선생님께 보내주신 추임새만큼이나 저한테도 추임새 많이 해주실 거죠?
네.
네, 저는 여러분들께 심청가를 들려드릴 텐데요. 어, 심봉사가 눈을 뜨는 대목, 그리고 만자맹인이 눈을 뜨는 대목을 여러분들께 선보일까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잘할 수 있도록 박수 그리고 추임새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얼씨구!
그때요, 수백 명 권... <laughs> 네, 다시 하겠습니다.
목이 생겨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제가 막... 네, 그렇네요. 네.
화이팅, 화이팅!
아, 아, 죄송합니다. 네, 그때요, 수백 명 봉사들이 벌문 안에 들어가 앉았을 때 심봉사는 제일 말석참내어였겠다.
화이팅! 제, 제,
봉사의 성명을 차례로 보러 갈 적에 심봉사 앞에 당두어려. 이봉사, 성명이 무엇이오? 예, 나는 심학규요. 신명이 여기 계신다. 우 하고 달려드니 심봉사는 이랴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지라. 아이고, 나를 어쩌려고 이러시오. 허허, 이놈 용케 죽을 띠 잘 찾아 들어왔다. 내궁에 들어가니 그때여 심황후는 언간 용궁에 삼 년이 되었고 심봉사는 딸 생각에 어찌 울고 세월을 보냈든지 더욱 하얗게 백수되었으니 심황후 부르시되 거주 성명이 무엇이며
나,
처자 있는가 물어보아라.
예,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더니 먼 눈에서 눈물이 똑똑똑똑 떨어지며
예,
예, 예, 가리다.
제,
예, 소맹기가 되리라.
시구,
소맹이 사옵기는 광주 도화동이 고토없고 성병은 심학규 을축년 삼월 달의 산후탈로 상처로 어미른 딸 자식을 강구에 싸서 안고 이집 저집 다니면서 동양 쩍 얻어먹여 개국개 우길 허내려 십오 세가 되었을 때 이름은 심청이요 무성이 출천하야 그 애가 밥을 빌어 근근도 생지 갈제 뜻밖의 중이 자려와서 공양미 삼백석만 봉사로 시주하면서 냉이 눈을 뜬다더니 효성 있는 딸 자식이 남경장사 선인들께 삼백석에 눈이 팔려 임당수 재수로 죽은 지가 삼 년이나 되었어. 눈도 뜨지 못하옵고 자식 바라보는 동을 살려 때 있소 당장의 목숨을 끊어 주 심황허동가라 입말이 지듯 마듯 후두염을 거쳐버리고 부친 아픔으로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이 말 듣고 눈 벙거리며 누가 날 가려 아버지라고 하여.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소. 아버지라니 누구요? 조남동녀 외딸 하나 내 빠져 죽은 지가 우금 삼 년인디 아버지라니 이거 웬 말이요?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아버지 눈을 떠서 어서 어서 나를 보옵소서. 임당수 빠져 죽은 고려여시 심청가 살아서 여기 왔소. 아버지 눈을 떠서 어서 어서 정의를 보옵소서. 심봉사 이 말 듣고 눈 벙거리며 에이, 이거 웬 말이냐. 내가 죽어 소금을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냐. 이거 참말이냐. 촉구 없는 외딸 심청 여기가 어디라고 사로라니 웬 말이냐. 내 딸이면 어디 보자. 아이고 가까 보여라. 내가 눈이 있어야 어디 내 딸 좀 보자. 두 눈을 끔적끔적 끔적거리더니 두 눈을 번쩍 떴구나.
잘해요.
네, 눈을 떠서 바로 만자 맹인 눈을 떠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제 너무 혼자 감정에 휩쓸렸나 봐요. <laughs> 네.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어보셨죠?
잘하십니다. 잘해요.
괜찮으셨나요?
네, 좋아요.
그럼 만자 맹인 바로 눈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
심봉사가 눈을 뜨고 보니 세상이 해적해적 허겄다.
쇼. 제.
심봉사가 눈을 뜬 바람에 세상 모든 맹인들도 모두 일시에 눈을 뜨는디 눈 뜨는데도 장단이 뜬가 보더라.
음. 제. 으이.
만자맹인이 눈을 뜬 다음에 전라도 순천 담양 세갈로 비는 소리다. 자! 자! 자 걸었지만은 무단 눈을 떠 허리난데 석 달 안에 큰 잔치 들어와서 장래하고 내려가던 봉사들도 저희 집에서 눈을 뜨고 이천 삼 중도에서 눈을 뜨고 천하맹인이 일시에 눈을 뜨는디 하나 뜨고 다 뜨고 자작게 다 뜨고 울다웃다 뜨고 해대다가 뜨고 또 보느라고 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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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뜨고 무단히 뜨고 어이없이 뜨고 졸다 벌듯 뜨고 눈을 끔찍거리다가도 눈을 부벼 보다가도 지어 비근 부수다도 눈먼 짐승도 일시에 눈을 떠서 광명천지가 되었구나. 네, 계속 네, 북을 열심히 쳐주시는 우리 정한석 선생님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저는 다시 자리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